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이번에는요, 12지 동물에 대해서, 꿈의 몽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금아씨와 함께 알아보는 12지 꿈의 몽편, 토끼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꿈이 제일 인기가 많은 꿈이었다면 토끼 꿈도 소꿈에 이어서 굉장한 인기를 좀 얻고 있는 꿈이기도 하는데요. 토끼 꿈에 대해서 길몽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토끼에게 손을 물려 피를 흘리는 꿈을 꾸셨다면 재물이나 돈이 생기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점차 풀리게 되는 꿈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고요. 횡재수 혹은 선물 혹은 기쁜 소식 등에 동반되어서 들어오게 되는 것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손을 물렸는데 거기에 피까지 흘렸어. 그럼 정말 굉장한 재수 꿈이거든요. 피를 보는 꿈도 재수 꿈이기 때문에 토끼에게 손을 물려서 피를 흘리는 꿈, 길몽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산토끼를 막 쫓아서 가는 꿈을 꾸셨다면 이 꿈도 마찬가지로 길몽인데요. 잃어버린 물건을 찾거나 좋은 귀인을 만나게 된다. 경사스러운 일들이 생기는 징조로서 길몽에 속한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숲속에 여러 마리의 토끼가 잠을 자고 있는 꿈을 꾸셨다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사업이나 영업 등 장사를 하게 되거나 감동을 주는 일들을 하게 됨을 의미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길몽에 속하기도 합니다. 또 토끼에 대해서, 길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또 토끼가 집안이나 방 안으로 들어오는 꿈도 길몽에 속하기도 하고요. 이것은 재물과는 조금 연관은 없지만 토끼가 집안이나 방 안으로 들어온다. 이 꿈 해석은 아픈 사람은 병세가 완쾌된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고요. 고민거리, 걱정, 근심거리가 차차 해석이 된다. 좀 해결이 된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클로버를, 네잎클로버나 세잎클로버를 토끼에게 먹이로 좀 주는 꿈을 꾸셨다면 생산이나 식품업 등에 관련해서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이 사업 성과를 올리고 좀 그 투자가 좀 이득을 좀 많이 취하게 된다라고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번식하는 토끼의 꿈을 꾸었다면 토끼의 꿈을 꾸었는데 새끼를 치거나 아니면 그 토끼가 한두 마리의 토끼가 수십 마리 혹은 수백 마리의 토끼로 좀 이렇게 변해 있다면 현실에서는 크게 재산이 증가하게 된다라고 의미를 좀 부여해 주시면 좋고요. 토끼가 좀 많이 늘어나는 거는 내 재산, 재물도 많이 증가하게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또 토끼 꿈에 대해서 흉몽도 좀 있는데요. 흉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토끼장에서 토끼가 있는데 토끼가 나오려고 하는 꿈을 꾸었다면 이것은 조금 흉몽에 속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 꿈은 고용인 또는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 혹은 자신이 어느 한 단체에서 나와서 자유의 몸이 되려고 노력할 것이지만 쉽게 허용되지 않을 꿈이다. 그러니까 토끼가 토끼장에서 나오려는 꿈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실에서 마찬가지로 사람을 고용하든 내가 자유의 몸이 되고는 싶었는데 그게 못 되고 좀 누군가한테 해방을 당한다라고 해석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흉몽에 대해서 좀 네잎클로바를 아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네잎클로바가 아닌 채소를 좀 먹고 있는 꿈이다, 토끼가. 그런 꿈들은 주변인들과의 사소한 다툼이나 시비 또는 언쟁 등을 의미하며 남들로부터 구설수에 시달릴 수 있는 흉몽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 네잎클로바가 아닌 채소를 먹는 꿈을 꾸셨다면 이 꿈은 흉몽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없잖아요, 흉몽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좀 잊고 지내시면 되고 행동을 조금 조심하셔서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흉몽 중에서는요, 토끼를 잡았는데 잡으면 굉장히 길몽이거든요. 근데 잡았다가 내가 시장이나 누군가한테 팔았다 이런 꿈들은 흉몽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재물하고도 연관이 있는데요. 재물에 손재수가 있거나 아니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꿈으로 해석이 되니까요. 이와 같은 꿈을 꾸셨다면 내 주변에 친분이 있던 사람들에서도 금전거래에 있어서는 좀 거리를 두시고 돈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거나 빌려주거나 빌려받거나 이런 돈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있어요. 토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는 굉장히 좀 흉몽은 아니고요. 길몽에 속하기도 하는데요. 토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꿈은 뜻밖의 생각지도 못한 횡재수나 재물이 생겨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반대로 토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토끼가 벼랑 끝으로 떨어지는 꿈이다. 이러면 하고자 하는 일에 전전긍긍하게 되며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걱정 근심만 쌓이게 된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근데 걱정 근심이 쌓이다가도 조력자를 만나서 금방 해결이 된다고 하니까 너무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좋다라고 또 해석이 가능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벼랑 끝으로 떨어지는 꿈은 그래도 흉몽에 속하기도 하고요. 또 나무에서 떨어지는 꿈은 길몽에 속하기도 하니까 이 차이를 좀 두시고 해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편에는 토끼에 대해서 꿈의 몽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쉽게 꿀 수 없는 꿈이죠. 용꿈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